안녕하세요. 패턴 여왕입니다. 자, 오늘은 블라우스 제도합니다. 브이넥이고요. 소매는 여기에 1cm 고무 넣어서 작업을 했고요. 자, 이 부분에 이제 허리가 포인트죠. 허리 부분에 레이스 달면서 여기 끈 통로입니다. 끈 통로에 이제 체크끈 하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끈은 입어서 왼쪽에 달리게 되고요. 제도는 좀 간단한 제도입니다. 천은 양장지로 했어요. 폴리로 했고 길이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55cm 했습니다. 치마랑 같이 입을 수 있도록 길이는 55cm 짧은 블라우스입니다. 제도 들어가겠습니다. 패턴 여왕 002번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원형 준비가 됐으면 들어갑니다. 길이는 55cm 였습니다. 바지랑 입기에는 조금 짧고요. 스커트랑 입으시면 됩니다. 55cm 길이 했고요. 자, 여기에서 뒷목 라운드 2.5, 여기도 2.5 해서 뒷목 수정 했고 소매 부분에서 1cm 이 방향으로 쳤습니다. 그래서 1cm가 줄어들었어요. 별표 하나 잡으시고요. 진동선에서 2cm 내리고요. 옆으로 1cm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별표 하나 만들어지죠? 자, 요쪽 옆으로 나가는 건 길이의 10% 해서 5cm 나갔습니다. 옆선 그리시고요. 자, 정확히 하려면 2cm와 2cm를 맞추어서 3분의 1 하셔서 이렇게 쫙 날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도상에서 날려주셔도 되고 옆선과 옆선을 봉제하신 다음에 밑단 접어 올리실 때 그때 다리미로 살짝 굴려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 있는 별표와 여기 있는 별표로 진동을 그리죠. 반 정도는 내려오시고요. 2분의 1선 정도에서 S모드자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뒷판은 자, 보시면은 뒷판은 단순해요. 제도 자체는 단순합니다. 뒷판 이렇게 해서 테두리는 끝이 나고요. 안단 5cm, 7cm 해서 안단 작업 해주시고요. 자, 얘네들은 안단입니다. 자, 그러신 다음 여기 프릴 끈 하죠. 그죠? 프릴 하시는데 여기가 허리 라인이죠. 허리 라인에서 밑으로 3cm, 밑으로 3cm 합니다. 이 부분이 까만색 체크 통로가 됩니다. 위로는 2cm를 먹을 거예요. 그럼 2cm 먹고 밑으로는 토탈 길이가 13입니다.
네, 요렇게. 자, 위로 이렇게 프릴이 있는데 얘네들은 2cm고요. 밑으로 이렇게 또 프릴이 잡히죠. 그래서 2cm에서부터 이 밑에까지가 13cm거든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여기가 봉제선이에요. 여기 봉제를 해서 끈통로, 여기는 끈통로가 됩니다. 자, 이렇게 뒷판 맞추시고요. 앞판으로 오겠습니다. 자, 앞판도 길이 내놓으셔야 되죠. 자, 앞판 길이 내놓으시면서 2cm만 따라옵니다. 전 2cm만 따라왔어요. 2cm 따라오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허리 라인이었죠. 같은 선상이 허리 라인입니다. 그죠? 그러면 밑면은 요면이 되죠. 자, 여기에서 5cm 내시고요. 2분의 1선 하셔가지고 밑면 깎아주시고 2cm 내리고 1cm 옆으로 갔죠. 내리는 건 2cm, 옆으로 가는 거는 1cm 해서 옆선 만드시고요. 자, 이렇게 옆선 잡으시고 어깨 부분에서 여기에 2.5, 그러면 여기에서도 2.5, 여기에 1cm가 들어갔습니다. 2분의 1선 바로 오시고 요 별표와 S모드자 연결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앞판도 테두리 하고 있죠. 자, 이 중심 그대로 쓰실 거고요. 여기에 잡히는 V넥 있죠. V넥은 진동선에서 목선의 2분의 1 별표 하나 하시고 이 별표와 곡자 준비하셔서 이렇게 V넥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도 안단이라는 건 있어야 돼요. 여기에 5cm 하셨으니까 안단 여기에도 5cm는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6cm 잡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안단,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목 네크라인이 진동과 2분의 1선에 왔을 때 2분의 1선에서부터 가슴이 있고 여기에 뜰 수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3분의 1 지점에 3등분을 하시고요. 요 지점에서 요 꼭지점을 향해서 밑으로 1cm 다트 이미 MP입니다. MP 시켜줍니다. 3분의 1 지점에서 밑으로 1cm에서 MP 작업 해주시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끈통로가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 끈통로는 똑같아요. 얘랑 같이 봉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같고, 여기에서 2cm를 내려서 2분의 1선, 여기에서 앞처진 분이 2cm가 내린 거고요. 끈통로는 3이죠. 3을 내려서 네, 요렇게 끈통로를 만들어줍니다. 끈통로도 이렇게 앞쳐진 분처럼 이렇게 쳐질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입어서 자, 여기 뒤에 이쪽 편에서부터 돌아와서 앞쪽 여기까지거든요. 앞판 끝까지 다 아니에요. 여기 리본 묶는 공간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앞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만 잡아주시고 이것도 역시 위로는 2cm고 여기에서부터 13cm. 네, 여기까지네요. 자, 요렇게 되는 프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은 끝이 나고요. 암홀에서 소매 그리겠습니다. 자, 암홀 소매 그리는데 암홀부터 재셔야죠. 여기 암홀 저는 이만큼, 여기 암홀 저는 이만큼 나옵니다. 그래서 소매 암홀은 이거와 이게 나오고요. 요거는 뒷암홀, 요거는 앞암홀이죠. 자, 이렇게 나오면서 길이는 요만큼 했습니다. 자, 길이 내시고요. 자, 소매산은 얘네들은 조금 헐렁한 소매이기 때문에 4분의 암홀 플러스 2cm만 잡았습니다. 여기에 암홀 하려면 요거 두 개 더한 값이죠. 그래서 자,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계산하시면은 저는 14 정도 나오네요. 십자로 그으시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뒷암홀. 자, 여기에서부터 앞암홀. 자, 여기에서부터 앞암홀. 자, 이렇게 하시고 집 모양 만들어 주십니다. 자, 집 모양 만들고 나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몇 센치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 42cm 정도 나옵니다. 네, 그렇게 했고요. 수평으로 하셔서 8분의 암홀이죠. 여기에 암홀도 얘가 올라갑니다. 그죠? 8분의 암홀, 여기는 8분의 암홀 마이너스 1입니다. 점 찍으시고 여기도 8분의 암홀 마이너스 1, 여기는 16분의 암홀 플러스 0.5죠. 자, 그렇게 자, 요렇게 연결을 하시고요. 이면에 수직이 되게 2분의 1, 이면에 수직이 되게 2분의 1, 이면에 수직이 되게 3분의 1, 이면에 수직이 되게 2분의 1입니다. 그렇게 해서 교차점 있고요. 2분의 1, 여기 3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자, 요렇게 들어갑니다.
물결치죠. 자, 이렇게 해서 소매 물결은 쳤고요. 자, 식서 방향 이 방향인데 여기에 1cm 고무를 저는 28cm 하기로 했어요. 네, 그러면은 42cm에 28cm 하기로 해서 주름이 좀 얼마 없거든요. 볼륨감 있게 하기 위해서 주름을 조금 더 줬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잘랐어요. 작업할 때 이 부분을 자르면 점선 내시고요. 이렇게 소매를 벌렸습니다. 중간 부분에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6cm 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매를 요 모양으로 다시 작업을 해서 떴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부터 앞판 돌고 뒷판까지 돌고 나면 100cm거든요. 그런데 이 천을 여기서 여기까지 13이면 폭은 13이에요. 이 프릴이 폭은 13이면서 밑에하고 위에 오받쳐서 접어박았거든요. 그러면은 재단은 14로 합니다. 재단은 이 프릴의 재단은 14로 하시면서 여기가 전체 길이가 100인데 주름을 샤링 주름을 잡은 다음 그 주름선을 봉제를 다시 했거든요. 그래서 14cm에 식서로 저는 140cm를 잘랐어요. 한 폭이 140이었잖아요. 중폭이니까 그죠? 그래서 140폭을 잘라가지고 이 프릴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가 붙였습니다. 봉제편 따라가니까 한번 보시면서 작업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 부분 MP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안단 미실 때 안단 이렇게 미실 거잖아요. 그러면 요거 두 개 해서 MP 시키시면 되고, 종이천 자체에는 이미 MP이기 때문에 얘 둘을 MP를 시키면 여기가 조금 볼록 튀어나와요. 그거 달래가면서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봉제편 따라가니까 봉제편 한번 보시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끈 여기에 리본 하는데 요게 입어서 왼쪽, 입어서 왼쪽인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